영수님이 슈퍼데이트권을 썼거든, 나한테?
어,
예상했어?
그럴 것 같았어.
왜?
영철님이 첫인상 때 영숙님을 선택했어.
자, 이거 이제 말을 좀 잘해야 되는데, 영철이.
그래서 그냥, 그냥 감해. 굳이 이걸 숨기는 게 좀 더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서 뭔가 이 상황을 나만 아는 거는 조금 비겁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응. 아, 나한테 알려주려고?
음.
영숙님이랑 슈퍼데이트 썼다고 알려주려고 얘기하자고 한 거야?
근데 어찌됐든 나도 뭔가 원래 알아보고 시-, 싶었던 상대고 그랬기 때문에.
음. 음. 음, 잘해. 데이트 잘하고 와. 응.
잘하고 와는 이제 오라는 거죠. 잘하고 와.
아쉽다, 뭔가. 데이트도 못 해봤는데.
응, 괜찮아. 응.
괜찮아?
응.
오늘 얘기를 해보고 뭔가 내일 얘기를 해볼 사람은 없어?
그럼 뭐 내일 상황 봐서 내가 알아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건 뭐 네가 물어볼 건 아니에요.
그치. 맞아.
잘하겠지?
응. 이제 뭐 요리 끝났으면 오라고 할까?
어, 그럴까?
영자 씨는 이제 아, 너 마음 떠났구나.
내가 부를까?
음, 알죠.
배고파?
가보지 뭐. 응.
아, 그냥 이렇게 정리가 되는구나.
영자 씨 입장에서는 조금 정리를 당한 게 굉장히 좀 불쾌할 수 있죠.
그럴 수 있지요.
예. 영자 씨는 가만히 있었는데 영철이 다가와서 나한테 어필을 해서 이렇게 마음을 열어준 건데 이렇게 또 일방적으로 <laughs> 다가와서 나한테 얘기를 하니까 영자 씨 입장에서는 조금 기분이 약간 통보식이라서 조금 아쉽긴 해요.
나는 약간 좀 솔직히 조금 기분이 안 좋은 거는 음. 영철 씨가 굳이 이거를 나한테 대놓고 얘기하는 게 약간 그게 더 기분이 안 좋은데.
그래서 우리가 얘기한 게 그거예요.
저희 남성팀 마음 좀 알아주세요.
네.
예.
같은 얘기를.
우리 남자분들이 또
가져가십시오.
요리 많이 해주시네.
늦은 저녁. 네.
골뱅이 소면 맛있겠다.
목살구이와 와, 저것도 치트키지.
가보겠습니다. 맨날 고기만 구워?
음, 고기를 굽고 있다. 아, 먹을래?
응.
먹을 수 있어, 충분히.
근데 약간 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그러니까 현숙 씨가 지금 표정이 안 좋아.
왜? 왜?
현숙 씨 표정이 안 좋은데.
뭔가 서운하구나.
나 장 봤을 때 뭐 여러 가지 얘기해봤다며.
오빠는 안 했더라, 근데? 오빠, 오빠는 언제 얘기할 거야?
나는 장 봤어.
너가 막 엄청 나한테 막, 딴 사람이랑 얘기해보라고 막 자기도 그럴 거라고 이렇게 얘기했잖아. 근데 그거 치고 너랑 얘기한 사람 다 한 명도 없던데?
응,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아니 얘는 도대체 언제 얘기할 거야?
응. 나도 오늘 그러면 사람들이랑 얘기를 좀 해봐도 돼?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서운할 것 같아서.
왜 서운해? 아, 난 사실 얘기를 안 한 게 더 서운했어. 사실 그 얘기하려고 왔어.
아, 그래?
오, 진짜 현숙 씨 진짜 깨어있다.
왜 얘기 안 한 게 더 서운해?
왜냐면 나는 다른 사람들 얘기하고, 그러니까 오빠랑도 얘기를 하고 싶을 거 아니야.
응.
근데 오빠는 안 하고 있으니까 오빠 입장에서는 내가 오빠랑만 얘기한다고 느낄까 봐?
응. 응. 응.
오빠가 그거 그 상황 부담스럽게 생각할까 봐.
아, 나중에 저, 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뭐 그걸 뭐 나한테 얘기를 해.
그러면 나도 오빠한테 못 가지.
근데 지금까지는 마음이 안 내키니까 안 하고 있는 건데.
아, 그런 거야, 그냥?
어.
음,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뭐 특별한 생각이 없, 없어.
그래? 알겠어.
음.
그럼 다행이네.
음.
괜히 혼자 머리 아파했단 말이야.
음. 왜? 이것만 가지고 가면 되겠다. 가자.
영식 씨가 입장했습니다.
영식 지금 복잡하죠. 아, 일단 영숙 씨는 나한테 데이트 신청 안 할 것 같고 영철이랑 오늘 데이트할 것 같은데.
굽고 있다고? 굽고 있다고?
뭘 구워?
만두 구우신 거.
음. 영숙님 저 좀 볼까요?
아, 네?
나가서 얘기 좀 할까요?
아, 저요?
응. 영숙님 저 좀 볼까요?
아, 네?
나가서 얘기 좀 할까요?
아, 저요?
응.
영철 씨가 갑자기 영철 씨도 약간 띵하지?
아! 지금 왜냐면 데이트권 나한테 써라 약간 어필하려고 지금 들어가는 거거든.
어. 아까 영철 씨가 했잖아.
아,
형한테 왜? 형한테? 막 이러잖아요.
시동 거는 거야? 이제 치정이 시작되는 거야?
궁금한 게 있어서.
어, 궁금한 거? 무서운데?
아, 여기서 좀 얘기 좀 할까요?
어, 좋아요.
자, 이쪽으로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처음 들어와서 캐리어를 들어가지고 이제 갖다 드렸죠. 근데 그 순간 얼굴을 우리 봤잖아요.
음, 네, 네.
아이 con, 알잖아요. 아이 컨택 했잖아요. 아이 컨택 하자마자 어, 나 여기 오길 잘했다. 딱 이 생각 들었거든요.
어,
좀 오길 잘했다, 오래 기다리길 잘했다, 이런 생각 좀 했고요. 아까 캐리어 들어드릴 때 가까이서 봤던 영숙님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 첫인상은 확실히 영숙 씨한테 지금 영숙 씨도 마음이
음,
그 캐리어 들어주셨던 분.
있었잖아요. 그 영숙 씨도.
처음에 그랬죠. 예, 예, 예.
네. 그, 네, 그분이 영수님이신가? 근데 다정하신 것 같아서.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현 영숙님을 여태까지 계속 선택을 안 한 이유가 있어요.
아, 왜요? 오, 되게 궁금하다.
음. 저는 이제 부산에서 제가 작년 구월까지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거기서 좀 약간 그 거기에 이제 정착을 하려고 했다가 안, 안 했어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서울로 올라온 지가 지금 일 년째예요.
음,
그러면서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좀 약간 그렇게 나름의 배제를 했던 거거든요.
음. 일단 저도 호감은 있었고 대화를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저는 이 약국이 평생 약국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 왜냐하면 제가 자금, 저는 지역 때문에 되게 괜찮은 사람을 놓치기에는 또 그거는
어... 아, 그래요? 자리를 잡았는데?
아.
아닌 것 같은 생각이라서.
아, 정말 나 진짜 저분 놓치고 싶지 않다. <laughs>
만약에 그분이 옮기기가 진짜 어려운 상황이다.
음, 음, 음.
그러면 저는 어차피 여기서 평생 할 게 아니었으니까 여기를 정리를 하고 그쪽 지역으로 갈 생각이었죠.
음, 음, 음. 음. 그렇구나.
근데 영숙 씨가 기본적으로 누, 어느 분하고 대화도 대화를 되게 잘 이끌어낸다.
음. 약국은 그렇게 해도 되나 봐요. 병원은 사실 그렇게 하기 되게 어렵거든요. 개원을 하면.
아, 약국에 대한 얘기는 다 드린 것 같고, 처음에 어, 옥수님한테 호감이 있다고 생각해서 아, 저분은 그 외모, 그러니까 외모를 엄청 많이 보시는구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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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나는 약간 조금
음, 음.
아, 영숙 씨가 외모가 어때서요?
그러니까 알아보고 싶긴 한데 알아보는 거에도 약간 순서가, 있- 그러니까 알아보고 싶은 순서가 있잖아요.
네.
처음 알아보고 싶은 순서에서는 조금 뒤로 음, 해봐야겠다.
음.
이런 생각을 좀 했었죠.
저는 영숙님이 옥순님보다 미모가 밀린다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아, 정말요?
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음.
당연하죠.
음.
여기 일 인 추가요. 아, 영숙 씨가 지금 화제입니다. 남성 커뮤니티에서 화제예요, 영숙 씨가.
아우, 그럼요.
너무 괜찮다고 지금.
너무 괜찮죠.
자기 스타일이라고 막 난리 났어요.
아, 일단은 근데 오늘 방금 저랑 얘기를 해보자고 부른 게 영수님한테 슈퍼 데이트권을 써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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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숙님 선택이죠. 제가 그거에 대해서 강요할 수는 없는 거죠.
음. 아, 근데 일단은 영수님이랑 제가 대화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일단 전혀 몰랐어요.
음, 음. 음, 음, 음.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감도 못 잡는 상태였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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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한순간도 내 마음에 약간 거짓된 선택을 하지 말자.
음.
이런 생각으로 왔거든요.
음.
아, 괜히 조급해져.
자, 현숙.
괜히 조급해져. 그게 너무 괜히 조급해져.
알겠지.
영숙이요?
응, 그냥 괜히 조급해져. 내가.
영수가 좋아서?
그, 그런 것 같아. 응.
아, 영수가 좋아서?
음, 영수님.
그, 어, 나는 확실히 계속 못 받는 것 같은 느낌?
많이
근데
어.
표현했는데.
그런 거는 난 이해가 안 돼. 딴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고 나한테 와라 이거였던 거야.
아, 그치, 그치, 그치. 응.
어, 빨리 해보고 나한테 와라 이거인 거네.
해 와라, 이렇게, 어, 그, 어, 근데 오빠가 하나도 안 하고 있으니까 약간 고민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차라리 그런 고민하고 있다가 나한테 얘기를 해주던지. 그러니까 나는 그 자체, 그 상황 자체가 답답한 거야. 내가 아주 막 연애 감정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나한테 해줬으면 좋겠는데, 도저히.
그래, 빨리빨리 결정하고 나한테 차라리 그냥 올인하든지 해주면 나도 그냥 너 좀 마음이 있으니까 가는 건데.
오빠 알아? 영수, 그 첫인상 선택이 영숙이었어?
그건 알고 있었는데 영숙도 아마 첫인상이 아마 영수 형이었을 거야.
맞아.
그래서 둘이가 대화를 한 번은 해보고 싶다는 거, 그리고 직업도 의사, 약사 약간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알고는 있었거든.
맞아.
근데 영수는 아직도 안 왔구나.
오빠 빨리 불러.
내가 어떻게 불러?
짜증나니까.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아,
헉?
뭐.
되게 오- 얘기 오래 한다.
아, 착잡하네.
불러, 불러.
안 불러도 되는데 주변에 자꾸 착잡하게
아, 어?
왜 착잡해요?
만드네.
아니, 쿨한 척이 안 돼. 쿨한 척 하고 싶은데 쿨한 척 할 수가 없어.
어, 얘기를 왜 이렇게 오래 했어요?
아, 하다 보니까
어우, 뭐, 난 다음날 만날 줄 알았는데?
아, 삐졌어. 삐진 거 티난다. 애기라고 그랬는데.
어디 가요?
어? 누나랑 얘기하려고 왔는데?
아, 저, 아, 저랑 얘기하려고?
어. 이거라도 덮어.
어, 감사합니다.
응. 그러니까 나는, 어, 뭐라 해야 되지?
음.
아, 지금 초조해, 초조해.
제가 먼저 나가자고 하려고 그랬는데 영수 형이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똥줄 타는 거야.
다 얘기하네.
아.
솔직하게 얘기하는.
그래서 사실 계속 기다렸어요.
아.
네, 그래서 아무하고도 얘기 안 했어요.
아, 그러면 방금 오, 오고 계시던 게 너무 안 와서.
순자, 어, 찾으러 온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저는 다 솔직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다 오픈을 했어요.
네.
그래도 호감이 있는 게 맞았다.
음.
영수 형이 딱 옆에서 내 옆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근데 영숙님은 너무 플러팅이 심하다.
어? 플러팅?
그러니까 좀 이렇게 끼부리거나 이렇게, 이렇게, 예, 그게 심하다.
제가? 제가 끼를 부린다고요?
그러니까
대박.
아, 이간질. 아, 아, 이간질. 전쟁이다 이거야. 그만큼 영숙을 좋아하네, 지금. 빠졌네.
그 일로, 일름보라고 이렇게 욕할 것 같은데 어쨌든 나도 여기서는 영숙님의 호감을 얻고 싶으니까 얘기를
네.
어, 그렇죠, 그렇죠.
하는 건데 옆에서 바로 옆에서 그랬어요.
그, 그것까지 이해하면 돼.
아직도 기억나. 그래서 플러팅이 심하다. 그래서 내가 딱 잡았어요.
대박.
딱 잡고 형 아니라고, 그건 아무한테나 그런 게 아니라고 하니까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바로 잡아준 것 뿐이죠, 저는.
음. 아.
크, 자기를 어필하네. 야, 봐봐. 진짜 좋아하는 마음이 들면은 저렇게 해버리는 거야. 그냥 제거하는 거야. 주변에.
제거.
제거, 제거.
근데 어찌됐든
고마워요. 제 이미지까지 또.
그런 사람한테 만약에 한 시간 동안 얘기를 해서 뭔가 쓴다고 하면은 내가 너무 뭔가 아쉬울 것 같았어.
아.
그래 나는 원래 이름보 스타일 아니야. 딴 데 보지 마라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아.
그래서 딴 데 보지 마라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어, 영식 씨는 자기 어필하는 거예요, 결론은.
아.
그래서 일름보 아닌 일름보가 된, 된 건데 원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일단은 어, 아까 그 저희 둘이 얘기할 때 저랑 밖에서 데이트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또 표현을 해주셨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저도 호감이 있었고 영철님한테. 음, 일단은 슈퍼데이트권은 저는 영철님한테 쓰고 싶다는 거.
그냥, 음. 오케이.
음.
오케이.
오!
그래.
와.
근데 영숙 씨도 영철이 이렇게까지 막 영수 까면서까지 영수가 이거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일러 바치면서까지 얘기하는 거를 영, 영숙은 겸손한 거야.
야.
왜? 아, 네가 이
와.
야.
정도로 나를 만나서 뭔가 얘기를 해보고 싶구나라는 걸 영숙은 받아들인 거야.
네, 맞아요. 아, 저렇게 노력했으니까 노력한 거에 대해서는
아. 이게 영철이라는 이름이 오래간만에 자기 이름값을 합니다.
에. <laughs>
영철이라는 이름이 정말 오랜만에 이름값을 하는구나.
아.
직진을 하는구나. 미친 듯이 하는구나. 앞만 보고 가는구나.
와. 진짜.
무조건 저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들겠습니다. 그녀를 뺏겠습니다.
일단은 슈퍼데이트권은 저는 영철님한테 쓰고 싶다는 거.
그냥, 음. 오케이.
음.
영자님도 너무 좋은 분이지만 저는 지금 이 시간부터는 정리할 거예요. 영자님도.
내가, 내가 정리벽 있으시다.
정리 중독이지, 저 사람. 정리 중독.
죄송하다고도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영자님한테 또 희망 고문을 하, 하기도 싫고 그냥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하여튼 그냥 저는 그래요. 뭐 부담을 주려고 한 게 아니고
올인하겠다.
어,
나는 나고
야, 이거 어떻게 되려나?
음.
어쨌든 영숙님은 영숙님이고 저는 굳이 뭐 여기서 이제 아무도 안 하러 같아요. 그냥 끝. 네, 저는 노선이 정해졌어요, 확실히. 저는 뭐 이제 못 바꿔요. <laughs> 제가 첫날부터 그 웃는 모습에 반해서 여기까지 왔고 계속 영식님 때문에 말을 못했었고, 근데 지금 솔직하잖아요. 만나서 어떻게 이렇게 돌고 돌아서 이렇게 만났지만 저는 그거면 만족해요. 그냥 그게 만족인 거지 이분이 저를 안, 서, 안 선택해도 상관없어요.
군만두 좀 하려고요.
영자 씨한테 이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지?
즐거운 시간 되세요.
자, 이제 얘기해야 돼요.
아, 근데 영자 기분 나쁠 것 같은데.
근데
I am solo. S B S plus minus A I D solo. Yeah.